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더 편리하고 똑똑하게 누리는 방법. 사람들의 생활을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 유망 신기술과 공공서비스의 만남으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함께 추진하는 디지털 공공서비스 혁신 프로젝트. 에이아이, 빅데이터, 로봇 등 신기술을 활용한 혁신적인 공공서비스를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공공부문에 선도적으로 적용하는 본 프로젝트는 신기술을 검증하고 제도 개선 사항을 도출하는 등 선도적인 공공서비스 제공을 위한 마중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여 년 동안 이어온 한결같은 노력과 도전 정신은 시장 조성과 산업 활성화의 밑거름이 되어 약 사백육십오억 원의 매출 결실과 구십육 건의 서비스 확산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약 구천삼십오억 원의 비용 절감 효과가 발생하였고 삼십일 건의 법 제도 개선, 팔십삼 건의 특허 등록 출원, 삼십일 개 과제에서 오십칠 건 수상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교육, 문화, 복지 등 체감형 국민 편의 서비스와 공공행정 효율성 강화를 위한 혁신 서비스를 추진해왔습니다. 우리 디지털 공공서비스 혁신 프로젝트는 다양한 사업으로 국민 생활의 편의를 증대시켜왔습니다. 지엔에스에스로 버스 위치 정보를 수집하고 카카오맵과 연계해 실시간 제주 위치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제주버스 운전자 졸음 탐지 및 대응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문제풀이 및 검색 이용자 수 약 이백육십칠만 명, 학생 개인 수준별 강좌 문제 해설을 추천함으로써 교재 구매 비용 등 연간 삼십억 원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하여 지능형 질환 예측 모델 및 솔루션을 개발, 질환 예측 정확도를 약 십 퍼센트 향상시켰습니다. 대중화된 민간 앱을 활용해 지방세를 고지하여 연간 구백육십구억 원의 종이 고지서 제작 발송비를 절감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방문객들에게 curating 로봇을 배치하여 전시 및 공연 공간 및 프로그램을 안내하고 관람객들에게 새로운 미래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산재 노동자에게 맞춤형 직업복귀 재활 프로그램을 추천하고 브이알 기술을 활용한 직업복귀 훈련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디지털 공공서비스 혁신 프로젝트는 행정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켜왔습니다. 도면 설계부터 점검, 철거까지 건축물 생애 이력 정보를 시스템으로 통합하여 등록 관리하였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도면 정보와 점검 이력을 확인할 수 있게 하여 생애 단계별 효율적 건축물 안전관리에 앞장섰습니다. 국내 기술로 아날로그 비행 정보를 디지털로 변환하여 운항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선제적으로 조종사에게 전달하여 사고 피해를 예방했습니다. 사회복지 바우처 서비스 결제 데이터를 에이아이로 분석하고 부정 의심 사례를 자동으로 탐지하여 부정수급 적발률을 개선했습니다. 또한 바우처 서비스 지급 비용 검토와 청구 비용에 대한 적정성 검증 등 단순 반복 업무를 자동화하여 업무 효율성을 개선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를 위한, 그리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한 디지털 공공서비스. 앞으로 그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지속적인 인구 감소와 고령화, 일손 부족에 따른 노동력 감소로 인해 생산성이 저하되고 안전사고가 증가하는 등 농어촌 주민의 정주 여건이 지속적으로 악화되고 있는데요. 특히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농어촌의 디지털 양극화가 가속화되고 도농 간 지역 격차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지능정보 기술을 활용한 도시 문제 해결과 포용적 스마트시티 정책을 추진하면서 소외된 농어촌 지역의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범부처 차원의 농어촌 정책 및 지역 사업을 활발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은 지능정보 기술을 활용해 농어촌의 생산성 향상, 안전 강화, 생활 편의 개선을 위한 지능형 서비스를 발굴하는 스마트 빌리지 서비스 발굴 및 실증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간 추진된 우수 서비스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생산성 향상.
신안군은 인구 감소와 고령화, 해양의 오염과 남획, 기후변화로 인해 수산자원의 생산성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불법 어선의 무분별한 남획은 지역 주민의 소득 감소로 이어져 정주 여건이 날로 악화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지역 현안을 해결하고자 세계 최초로 스마트 낙지 서비스를 개발하였습니다. 도초면 갯벌 전역을 대상으로 드론 비행을 통해 갯벌과 낙지 부럿을 촬영하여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를 구축하고 에이아이 영상 분석을 통해 낙지 자원량을 산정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원하는 시기에 간편하게 갯벌 속 낙지의 양과 분포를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불법 낙지 조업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여 어업인 간 분쟁이 빈번하게 일어나자 아이오티 센서와 스마트 씨씨티비를 설치하여 불법 낙지 조업 감시가 가능한 알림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외부 불법 어선의 출입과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시하여 알림을 통해 경고방송을 송출하고 불법 조업 증거를 손쉽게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갯벌 내 낙지 자원의 효율적인 자율관리 체계를 구현하여 지역 주민의 수요에 따른 민원을 해결하였습니다. 점점 사라져가는 낙지의 생산량이 증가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농촌 지역의 지속적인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인한 생산성 부족, 농기계 안전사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스마트 농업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김해시와 청주시는 자율작업 트랙터를 국내 최초로 개발하였습니다. 김해시는 이 점 오 단계 자율작업 트랙터를 개발하여 농업 현장에 이용할 수 있는 자율작업 서비스를 제공하고 청주시에 확산하여 삼 단계 자율작업 트랙터를 개발 운영하였습니다. 기존에 입력된 동선과 작업 내용에 따라 별도의 탑승 조작 없이 직진, 후진, 회전, 자동 변속 등 자율적으로 움직이며 장애물이나 사람이 등장하는 돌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장애물 감지 시스템을 적용하여 안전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또한 운행 정보, 작업 상태, 고장 여부, 소모품 교체 시기 등을 실시간으로 원격 모니터링할 수 있는 서비스도 함께 제공하였습니다. 자율작업 트랙터는 농촌의 고령화로 인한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하여 농민의 피로도를 감소하고 생산성을 더욱 향상하는 등 농촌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였습니다. 최근 축산광역질병과 전염병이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으나 축산 인력의 고령화와 생산성 저하로 축산관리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삼척시는 이러한 위기를 막기 위해 아이씨티 융합 기반 축우관리 서비스를 도입하였습니다. 총 열한 개 축사, 칠백사십 두의 소를 대상으로 경구 투여용 바이오 캡슐을 투입하여 소의 체온과 활동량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 분석하고 축우의 질병, 발정, 수정, 분만 시기 등을 조기에 예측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하였습니다.
바이오 캡슐 투입을 통해 축우분만의 적중률을 향상하였으며 스마트 축우 모니터링을 구축하여 소의 체온이 비정상 범위로 발현될 경우 농장주에게 자동으로 알림을 전송하여 축우의 질병으로 인한 폐사를 방지하고 대규모 전염병 확산을 미리 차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축우관리의 스마트화를 통해 심각한 고령화가 진행 중인 삼척시 축산농가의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광역질병과 같은 재난재해 피해를 방지하는 등 축우관리의 리스크를 최소화하였으며 국내 축산업계의 선진 축사 모델로의 발전 가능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안전 강화. 우리나라 농어촌의 대표적인 현안은 바로 인구 고령화에 따른 독거노인과 취약계층의 급격한 증가입니다. 고령인구의 외로움과 우울감 증대, 보건의료 인프라 부족, 돌봄 서비스 부재에 따른 안전사고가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고령인구의 스마트한 일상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양방향 소통 어르신 돌봄 서비스를 구축하였습니다. 무안군은 독거노인 댁내 칠백일 개소를 대상으로 지능형 아이오티 소통 박스를 설치하여 건강 상태를 자동으로 수집 분석하고 데이터 기반의 개인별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완주군은 독거노인 댁내 백삼십오 개소를 대상으로 보이는 에이아이 스피커를 제공하여 음성, 챗봇 등 대화 기반의 어르신 말벗 서비스와 노인복지 인프라를 연계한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양방향 소통 어르신 돌봄 서비스를 통해 독거노인의 긴급 상황을 감지하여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불필요한 병의원 방문 감소로 의료비용을 절감하였으며 수요자 중심의 복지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농촌 지역 주민의 안전 강화를 실현하였습니다. 방범시설이 취약한 농촌 지역의 안전을 위해 삼척시와 강진군은 지능형 씨씨티비 및 보안 등을 설치, 범죄 예방과 사건 사고에 신속히 대응하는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삼척시는 근덕면 일대 이십 개소에 지능형 씨씨티비를 설치하여 에이아이 기반의 데이터 수집과 자료 분석, 스마트 디밍 가로등으로 최적의 영상을 확보해 경찰청과 연계하여 범죄자의 차량과 동선을 파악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강진군은 강진읍 일대 이십이 개소에 스마트 보안 등과 지능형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에이아이 영상인식 솔루션 육 개소를 구축하여 위급 상황과 낙상과 같은 특정 행동을 인식하고 차량 번호판을 자동으로 조회하여 지역 주민의 안전성을 더욱 강화하였습니다. 지능형 영상보안관을 통해 좀 더 효율적으로 지역 범죄를 예방하고 방범 수준을 제고하여 농어촌 지역 주민의 정주 만족도를 개선하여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였습니다. 생활 편의 개선.
거제시는 연간 육백만 명이 방문하는 주요 관광 명소가 밀집된 관광도시로 해안가에 있는 관광지의 주차장 정보 부족은 심각한 도로 정체로 이어졌고 결국 관광객의 불편 증대와 더불어 지역 주민의 생활환경은 악화되었습니다. 거제시는 이와 같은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남부면 내 주요 관광명소 다섯 곳을 대상으로 스마트 씨씨티비와 전광판을 설치해 스마트 주차 정보 공유 서비스를 구축하였습니다. 스마트 씨씨티비를 통해 주차장 현황 정보를 수집하고 딥러닝 기반의 영상 분석 솔루션을 적용하여 스마트 주차 정보 라이프 스트림 서비스를 구현하였습니다. 주차 정보 안내 전광판과 거제시 홈페이지, 앱을 통해 주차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여 혼잡 시 인근 주차장으로 유도하여 배외 차량과 불법 주정차를 감소시켜 스마트한 주차 인프라를 구축하였으며 저비용으로 정밀한 주차 현황 정보를 파악함으로써 관광지 혼잡과 주차 문제 해소에 기여하고 지역 주민과 관광객의 방문 만족도를 증대하였습니다. 전북 완주군은 산업 및 생활 폐기물 무단 투기가 빈번한 산업단지와 주거단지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실시간으로 쓰레기 불법 투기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태양광 기반의 지능형 씨씨티비를 설치하였습니다. 지능형 씨씨티비와 인공지능 및 아이오티를 통해 쓰레기 무단 투기자가 접근하면 움직임을 감지하여 엘이디 램프 점등, 전광판 문구, 음성 안내 등을 통해 불법 투기를 방지하고 예방합니다. 이를 통해 쓰레기 무단 투기에 대한 주민들의 경각심 고취와 인식을 개선하고 산업단지에서 배출되는 환경 유해물질과 생활 폐기물 무단 투기를 줄여 악취와 쓰레기 관련 민원을 해결하였습니다. 나아가 지자체 주도의 데이터 기반 행정 서비스를 실현하여 업무 효율성을 증진하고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이 향상되는 등 사회적 성과를 창출하였습니다. 강진군은 기존의 쓰레기 처리 시스템에서 제외되는 미분류 생활 폐기물이 산재하여 생활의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는 주민들의 애로사항을 해소하고자 생활 폐기물 제로화 및 에너지화 서비스를 구축하였습니다. 강진군 마을회관 십육 개소에 지능형 초음파 센서를 부착한 스마트 폐기물 수거함을 설치하고 무선 자가망 등의 통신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스마트 폐기물 수거함의 발생량을 자동으로 분석하여 플라스틱, 화학섬유, 영농 폐기물 등을 수거가 필요한 시기에 맞춰 수집하였습니다. 수거한 폐기물을 저온 열분해 처리하여 혼합유를 생산하여 미분류 폐기물 전량을 자원으로 재활용하는 에너지화 서비스를 구현하였습니다. 인체에 무해한 무취, 무소음의 에너지화 서비스를 구현하여 생활 폐기물 관련 민원을 줄이고 마을회관 주변 미화 환경을 개선하는 효과를 거두었으며 생산된 정제유를 판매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선순환 경제의 파급 효과를 이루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은 앞으로도 농어촌의 생산성 향상과 안전 강화, 생활 편의 개선을 위해 해당 지역이 당면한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고자 농어촌 현장 중심, 실수요 중심의 지능형 서비스를 발굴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지역적 체감 효과가 높은 스마트 빌리지 서비스 발굴 및 실증 사업을 통해 농어촌 지역 현안 해결 등의 성과를 가시화하고 농림축산식품부, 해양수산부, 행정안전부 등 유관사업과 연계하여 타 지자체로 확산할 예정입니다. 농어촌 현안 해결과 균형 발전을 위한 스마트 빌리지 서비스 발굴 및 실증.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